오리 주물럭과 백숙으로 유명한 백두개 가든에서 지금 가족들과 함께 오리 주물럭을 주문했는데요. 와, 상차림도 아주 맛깔스럽게 맛있게 잘 나온 것 같고요. 오리 주물럭도 지금 맛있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부드럽고 쫀득쫀득하고 입에서 살살 녹아서 최고예요.
와, 볶음밥도 아주 별미입니다. 군산 나운동 은파유원지에 위치한 오리 닭 전문점 백두개가든 오리집을 소개합니다. 각종 계란말이, 갈치조림, 야채 샐러드 등의 정갈한 밑반찬과 오리 맛을 제대로 느끼게 해주는 오리주물럭, 오리백숙, 오리훈제 등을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토종 닭백숙과 닭도리탕도 으뜸으로 알려져 있는 백두개가든, 변함없는 군산 맛집으로 자리 잡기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저희 가족은 아내가 먹고 싶다는 오리 주물럭을 주문해서 식사를 했습니다. 오리 고기는 혈관 질환 예방 및 기력 회복에 좋다고 하는데요. 살아있는 듯한 오리 살코기와 맛깔스런 백두개 가든의 특제 양념 맛이 잘 어우러진 오리주물럭. 한입 한입 먹을 때마다 바로 이 맛이야 라는 감탄사가 절로 나오는 맛집이었습니다. 은파유원지 안에 위치해 있어서인지 주변 전망도 아주 좋아서 더욱 즐겁게 식사를 할 수 있었고요. 음식 하나하나 최상의 식자재 사용은 기본입니다. 더욱 정갈하고 맛깔스럽게 맛난 요리를 정성껏 준비하고 있는 군산 나운동 은파유원지에 위치한 백두개가든. 오리 및 닭 요리의 참맛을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 꼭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